사진는 메이크어스 엔터테인먼트 tvN 미스터 션샤인 OST에 대세 싱어송라이터 박원이 합류한다. tvN 토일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측은 드라마의 8번째 OST인 박원의 이방인 음원과 뮤직비디오가 오는 13일 낮 12시 국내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고 전했다. 이방인은 비참한 현실에 마주친 사랑은 과분한 꿈 같다는 내용을 담은 곡으로 큰 고통이지만 오히려 달게 받겠다는 역설적인 사랑에 대한 노래이다. 연일 그대를 그리지만 또 바라만 보다 걸음을 멈추오 맴도는 그리움이 주는 괴로움마저 달게 받으리 후회로 가득한 내 삶에 그댄 덧없이 사라질 나를 감싸오와 같은 가사로 애절한 마음을 담아내었다. 또한 담담한 어쿠스틱 피아노와 콘트라베이스 연주로 시작되는 편곡은 곡 위 긴장감을 유지하면서도 잔잔한 사랑의 고통을 적나라하게 표현했다. 여기에 섬세한 감성으로 마음을 울리는 박원의 보컬이 더해져 애틋함을 한층 배가시켰다. 특히 제목 이방인은 조선에서 태어났으나 미국인의 신분으로 조선에 돌아온 조선인에게 낯선 유진초이, 이병헌 분을 의미하기도 하며 한편으로는 자신의 신분을 지우고 낭인이 된 구동매, 유연석 분, 일본으로 건너가 유학을 하고 돌아온 김희성, 변요한 분을 포함 각자의 방법으로 격변하던 시대를 지나는 세 남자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제목이다. 박원은 섬세한 감성의 보컬과 마음에 와 닿는 솔직한 가사가 매력적인 싱어송라이터로 All of My Life, 노력, 나를 좋아하지 않는 그대에게 등의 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All of My Life는 실시간 음원 차트 1위에 등극하는 등 음원 강자로도 자리매김했다. tvN 토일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신미양요 1871년 때 군함에 승선해 미국에 떨어진 한 소년이 미국 군인 신분으로 자신을 버린 조국인 조선으로 돌아와 주둔하며 벌어지는 일을 그린 드라마이다. 한편 tvN 미스터 션샤인은 매주 토, 일 밤 9시 방송된다. 드라마의 8번째 OST인 박원의 이방인 음원은 오는 13일 정오부터 국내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감상 가능하다. 이하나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